아무리 다윗이 자기 집안에서도 인정받지 못하는 연약한 막내 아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감동하시고 하나님이 그를 기억하시고 단숨에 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온 세상에서 가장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은 바로 그 다윗이 공감 속에, 어려움 속에, 환난 속에, 시련 속에 하나님 앞에 불렀던 노래입니다. 그 노래 가사 한번 보세요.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